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두 가지 소식 알려드리겠는데요. 파키스탄이죠. 인도와 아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파키스탄이 중국으로부터 중형 호위함을 도입하고 그 첫 번째 배를 받았습니다. 오면서 너무 기분 좋으니까 뭐 여러 나라 들리면서 자랑질하고 지금 왔는데 그거 가지고 인도의 항모 킬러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배 정말 항모 킬러가 되는 것인지 무장 능력 한번 보겠고요. 그리고 또 인도는 프랑스로부터 아주 강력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이 파를리 국방부 장관이 세일즈 엄청 하고 다니는데 라팔 확 주겠다에 이어서 원자력 잠수함을 그냥 다 주겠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보겠습니다. 파키스탄이 최근 중국에서 가장 크고 진보한 성능을 가진 최신형 호위함을 도입했으며 이 호위함은 항공모함 킬러로서 전략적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다는 소식입니다. Made in China를 가져와서 이렇게까지 허세를 부리는 경우는 또 처음입니다. 파키스탄이 지난 11월 인수한 최신의 호위함 투그릴함이 파키스탄으로 오는 중에 여러 나라를 방문해 우호를 다졌으며 이 배는 항공모함 킬러로서 가장 진보한 성능을 가진 호위함으로 평가된다고 파키스탄 국방부가 현지 시각 12월 23일 밝혔습니다. 파키스탄 국방부는 투그릴함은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등에 들러 각국과의 연합훈련과 친선 행사를 통해 파키스탄의 위상을 보여주었다 라며 이제 파키스탄에 도착한 투그릴함은 파키스탄의 해군력을 크게 강화하는 전략적 자산으로 운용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파키스탄 명으로는 투그릴급, 중국명으로는 054AP로 불리는 이 호위함은 4,500톤급의 일반 호위함인데요. 중국이 30여 척을 전력화하고 추가로 20여 척을 건조 중인 054A의 소폭 개량형으로 32셀의 수직 발사관과 HHQ-16 함대공 미사일을 이용해 평범한 수준의 전투 능력을 발휘하는 다목적 호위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키스탄이 이 배에 항모 킬러라는 명칭을 붙인 것은 중국이 이 배에 달아준 CM-302 초음속 대함미사일 때문입니다. 파키스탄 언론은 이 미사일이 중국 해군의 주력 대함미사일인 YJ-12 초음속 함대함 미사일의 수출형이라고 선전하고 있는데요. CM-302는 YJ-12와는 관계없는 수출형 염가형 미사일로 사거리 400km에 마하 4의 속도를 가진 YJ-12와 달리 사거리 280km에 마하 3의 이하의 속도를 가진 미사일입니다. 이 정도의 사거리와 속도로는 인도 해군 항공모함의 방공망을 뚫는 것은 불가능하고 최근 인도 해군이 전력화하고 있는 바락 8 함대공 미사일도 극복하기 어려운데요. 중국제 호위함 하나 들여와서 항모 킬러라고 자랑하는 파키스탄.
인도가 보면 얼마나 비웃을지 좀 안쓰럽습니다. 자, 054, 이 054급 호위함을 가져갔죠. 네 척을 도입합니다. 즉 파키스탄이 인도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해군력 증강, 사실은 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투자를 했는데 이거 4척, 그리고 중국의 위안급 잠수함이죠. 그거 8척, 이렇게 해서 해군력을 완전히 면모 일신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중국이 가진 호위함 중에서 가장 크고 진보한 호위함이다. 그 말은 맞아요. 왜냐? 이 위에 구축함들이 쫙 있으니까 중국이 가진 전투함 중에서 가장 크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거짓말이지만 호위함 중에서는 제일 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첫 번째 걸 받아오는데 그냥 오지 않고 너무 좋으니까 필리핀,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이런 데 들러서 다 이제 연합훈련, 합동훈련 한 번씩 하고 오고, 필리핀이 우리 한국으로부터 도입한 호세 리잘급 호위함 두 척이 있죠. 그 호세 리잘급 호위함 이거보다 덩치가 상당히 작습니다. 이거는 충무공 이순신급만 한 덩치니까. 그리고 호세 리잘 필리핀이 지금 도입한 건 완전 깡통 버전이고 미사일도 한 발 없는 그런 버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미사일이 다 장착된다 하더라도 또 사실은 이거보다는 성능이 많이 떨어지죠. 그런 상황에서 호세 리잘 갖고 와서 괜히 필리핀도 자괴감 빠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필리핀은 이번 합동훈련에서 호세 리잘 보내지 않고 우리가 공짜로 준 포항급 초계함 가져가서 합동훈련을 했고요. 그런데 이 파키스탄은 여기에 들어있는 초음속 함대함 미사일 가지고 이게 이제 한 8발 들어가는데 이것 때문에 인도가 가진 비크란트 또 비크라마디티아 이 항공모함은 이제 끝이다. 항모 킬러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인도가 브라모스 초음속 대함미사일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 파키스탄이 상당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브라모스와 사거리와 또 속도가 비슷한 이 CM-302를 장착한 군함을 받았으니까 파키스탄 굉장히 지금 고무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비크란트 또는 비크라마디티아 항모를 호위하는 그 꼴카타급이라든지 이런 호위함들이 반드시 붙을 텐데 이 방공함들에 들어가 있는 이스라엘제 바락 8 미사일은 탄도미사일까지 요격해버리니까 뭐 마하 3도 안 되는 초음속 가지고는 그 바락 8을 뚫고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안타까움이 파키스탄에게는 있겠네요. 그런데 뭐 파키스탄에서는 그런 것들을 국민들에게 미리 알리지는 않겠죠. 아무튼 인도는 그렇게 미리 대비를 해버렸고 파키스탄은 중국제 가져와서 인도 항공모함 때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프랑스가 인도에게 프랑스 해군도 이제 막 전력화하기 시작한 최신형 공격 원잠 쉬프랑급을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기술 이전과 현지 건조라는 파격적인 조건인데 문제는 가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 인도를 방문했던 플로랑스 파를리 프랑스 국방장관이 라지나트 싱 인도 국방장관에게 쉬프랑급 공격원잠 기술 이전 생산을 제안했다고 유라시안 타임즈가 현지 시각 12월 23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최근 인도와의 안보 협력을 급속도로 확대하고 있는 프랑스는 인도 태평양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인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라며 프랑스의 핵심 식민지 중의 하나인 뉴칼레도니아에 대한 중국의 위협이 점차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인도와의 협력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는 이른바 바라쿠다 프로젝트를 통해 개발된 쉬프랑급 공격 원잠과 이에 탑재되는 잠대지 순항미사일을 패키지로 인도에 판매하고 공격 원잠의 경우 인도의 일부 기술을 이전하는 방안까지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인도에서는 프랑스의 이 같은 행보가 오커스 레짐으로 호주를 미국에 빼앗긴 프랑스가 인도태평양 지역의 핵심 국가인 인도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척에 약 13억 유로로 주요 강대국의 공격 원잠 가운데 가장 저렴한 대안으로 꼽히는 쉬프랑급은 수중 배수량 5,300톤에 K-15 개조형 가압경수로 한 기가 들어가며 20기 이상의 각종 미사일과 어뢰를 탑재할 수 있는 잠수함입니다. 프랑스는 18척 규모의 중형 잠수함 사업 1차 물량을 프랑스제 스콜펜급으로 납품받고 있는 인도가 쉬프랑급을 도입할 경우 수중 전력의 후속 군수지원 분야에서 많은 이점이 있을 것이라며 남은 2, 3차 재래식 잠수함 물량과 공격원잠 사업 물량 전부를 프랑스제로 선택해달라고 강력하게 로비했습니다. 문제는 인도가 기술 도입 형태로 쉬프랑급을 현지에서 생산할 경우 가격과 품질 보증 문제, 그리고 쉬프랑급의 작은 덩치로 인한 성능 부족 이슈인데요. 과연 인도가 프랑스의 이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핵잠수함을 구상하고 있는 우리도 면밀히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쉬프랑급, 바라쿠다 프로젝트. 그래서 저도 우리 한국 해군의 핵잠수함 구매 타당성 검토 연구 용역을 했던 주 연구자로서 저희들이 내린 결론은 안전한 방법은 이 쉬프랑을 1차 우리가 직도입하고 또는 기술 이전 도입하고 그럼으로써 기술을 획득해서 2, 3차, 2차선, 3차, 2번함, 3번함은 우리 독자적으로 만든다 라는 것들을 제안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인도도 지금 뭐 러시아제 잠수함 쓰고 또 자기네들 또 잠수함 있고 하지만 프랑스가 아주 선진화된 이런 잠수함 기술을 그대로 다 주겠다라고 지금 제안한 것에 대해서 귀가 아마 솔깃할 거예요.
인도는 지금 18척 규모의 재래식 잠수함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거기에 6척, 6척, 6척 끊어서 하는데 1차 사업을 프랑스 나발 조선소의 이 스콜펜이 먹었어요. 스콜펜은 2000톤 정도의 아주 작은 덩치 잠수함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다음 2차선 사업을 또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대우조선해양이 들어가 있죠. 도산 안창호급 개량형을 지금 제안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경쟁하고 있는 것을 프랑스가 그거 다 필요 없고 18척 전부 그냥 우리 거 다 하고 그리고 이 핵잠수함도 우리 거 해라. 우리 기술 다 줄게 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를 제안할지. 그래서 지금 버지니아급 잠수함이 척당 한 3조 5천억 원, 그리고 영국의 아스튜드 잠수함이 척당 한 3조 원. 그런데 이 쉬프랑급은 13억 유로니까 척당 한 1조 5천억 원 뭐 이 정도 된다라고 하니까 1조 5천억, 6천억. 그러면 사실은 굉장히 싸죠. 가격이 버지니아급 원잠의 반도 안 하니까. 그래서 성능도 반도 안 하죠. <laughs> 문제는 그건데. 아무튼 이런 매력적인 제안을 인도가 받을지. 그리고 이 프랑스 파를리 국방장관이 여기 가기 전에 UAE에 가서 라팔 80대 도장 찍고 그리고 인도에 가서 라팔 완전히 라인까지 뜯어줄게 라고 제안하고 그 제안할 때 이렇게 쉬프랑급 공격 원잠 기술 다 줄게. 니들이 생산하고 그거 완전 다 줄게 라고 했는데 참 로비 홍보 잘하고 다닙니다. 그런데 인도는 그들이 생산하고 그들이 부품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과거 라팔 사례에서도 봤듯이 우리가 다 부품까지 다 만들고 우리가 다 조립하고 다 하지만 품질 보증은 이거 퇴역할 때까지 니들이 다 해줘 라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프랑스가 그 조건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또 그러면서 우리 한국이 지금 DSM이 3000, 도산 안창호급 그거 지금 2차선에 지금 경쟁하고 있는데 그런 조건이라면 이거 과연 해야 될지, 또 혹시 지금 또 우리 K9 자주포는 혹시 그런 조건에 시달릴 것은 아닌지, 이런 거 우리 잘 살펴봐야 됩니다. 준다고 덥석덥석 받아 먹다가 앞에서 남고 뒤로 완전히 미치는 이런 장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프랑스, 인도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